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시작에 앞서서 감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나인에이엠님 소중한 슈퍼챗 후원 감사드립니다. 박효영님, 티거님, 그리고 아진님 소중한 슈퍼챗 후원 감사드립니다. 민한님 소중한 슈퍼챗 후원 감사드립니다. 또 보내주신 소중한 슈퍼챗으로 맛있는 거 잘 사먹고 또 열심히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할게요. 어제는 전반적으로 보합인 장세였습니다. 장초에는 내리다가 올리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일봉상에선 거의 움직임이 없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랑 해석이 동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그었던 라인을 아직까지 상방 돌파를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일봉상 이십일 이평의 지지를 받았다는 거. 오늘 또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는 지표 발표가 나오는데 좀 거기에 맞춰서 시장이 눈치를 보는 느낌을 받습니다. 여전히 저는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올라타기 전까지는요. 자, 그에 맞춰서 티큐큐큐를 보면 티큐는 이 근처를 찍고 올라왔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 두었던 스탑 라인 칠십삼, 칠십삼 점 오 정도를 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적으로 이전의 지지라인이었던 여기를 넘어주는지 먼저 볼 겁니다. 어, 저는 좀 티큐큐큐를 많이 들고 있는데 어, 제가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더 하락할 것이라는 확률이 높기는 합니다. 그 다음은 속슬입니다. 속슬이 네 시간 봉이고요. 이전의 지지라인이었던 이 삼십육에서 삼십칠, 또 여기서 저항이 걸린 모양입니다. 올랐다가 뺐죠. 이것을 일봉으로 본다면 아까의 티큐큐큐와는 다르게 일봉상 이십일 이평 한 번에 뚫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속슬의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이 삼십육에서 삼십칠을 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전의 저항대이기도 했고요. 지금 이십일 이평이 지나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넘어준다면요. 이십일 이평 그리고 오 이평이 이 데드 크로스 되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추세를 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죠. 그 전까지는 하락 확률을 더 높게 봅니다. 그래서 이전과 view가 동일하고 일 차적인 저항으로 삼십육에서 삼십칠이 있고 이 차적으로는 이전의 저항이었던 삼십칠 점 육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은 유에스디입니다. 유에스디의 경우에는 제가 이 백이십팔을 어제 영상에서 깼다고 봤는데요. 어, 찍고 올렸습니다. 어, 자, 이렇게 라인 근처에 애매하게 있는 경우에는 좀 해석이 갈리네요. 그래서 여기를 찍고 올렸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추격 매수해서 여기서 타지 말고 차라리 이 스탑 라인에서 손절 짧게 잡고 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래도 먹여줄 확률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이제가 반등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 쏙솔보다는 좀 상황이 좋지만 이대로 조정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일종의 dead cat으로 해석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인 하락을 봅니다. 그래서 조정받을 확률을 더 높게 보고, 이것이 이 조정을 좀 끝내기 위해서는 이 밑으로 내려오기보다는 밑으로 내려오기보다는 우선적으로는 여기 이 백삼십오 이전 저항을 빠르게 넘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정이 끝난 경우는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칠 이 저항 구간 위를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빠르게 넘어줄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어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혼자서 이제 삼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이십구를 찍고 쭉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일 차 스탑 라인이었던 이 백삼십사, 백삼십삼 부근을 이런 식으로 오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올렸습니다. 이제 두 시간 봉으로 보여드리면 여기서 걸린 다음에 retest하고 다시 올렸는데, 어, 그런데도 아직, 아직까지는 제가 이 단기 조정이 온다는 view는 유지입니다. 일봉상 보시면 이전의 이 전고점 근처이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여기 있죠. 이 라인을 이제 위로 올라가 준다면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으로 보겠지만 그럴 확률보다는 좀 내려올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네, 테슬라입니다. 이게 차트가 거의 한 일주일 내내 똑같습니다. 정말 뭐라고 할 말이 없고, 제가 아직까지는 테슬라를 어, 사고 싶진 않다고 했죠. 그러나 이 살 시기가 점점 다가온다. 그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이사에서 이이팔을 뚫는지 지켜볼 거고요. 어, 지금 트럼프의 당선 확률 이런 게 좀 높게 점쳐지고 있는 가운데 어, 좀 더 거기에 대한 우호적인 기사들을 쏟아내면서 이런 식으로 테슬라의 주가를 좀 올리려는 그림이 아닐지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우선 테슬라는 여기 넘는지 보겠다. 그리고 테슬라 입장에서 이 백구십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자, 티엠에프입니다. 네, 티엠에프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오십삼 이 저항을 넘으면서 키움 전사 순위에 티엠브이 떠 있으면 굉장히 사기 좋은 타이밍이다. 근데 불탈 거라고 했는데요. 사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 오십삼만 넘어도 저는 불탈 겁니다. 여전히 지금 여기서 이 저항받고 내려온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것을 먼저 올라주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좀 V자 반등의 형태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하다가 올려도 괜찮습니다. 네, 전반적인 어제 미국 장세에 비해서는 좀 선방한 모양이었습니다. 어제 코인 관련주가 가장 잘 갔고요.
자, 티에스엠씨 실적 발표를 앞두고 제가 저 이거 차트를 보려고 합니다. 그냥 순수 차트적 해석입니다. 우선은 이 그전까지 티엠에프, 어, 티에스엠씨 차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엄청난 우상향을 보여줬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다, 고점을 맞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당연히 저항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 차적인 제 스탑 라인을 약간 깼습니다. 그리고 재차 지금 저항을 받으려고 지, 지금 지지로 확인하러 또 갔습니다. 그리고 이 고점에서 얘 또한 이 장대 음봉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음봉이 다시 박혔죠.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전에 잡아놨던 이 일팔삼 여기를 어, 지키는 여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 여기서 이 단기적으로 빠질 확률이 더 높게 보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키는지 확인. 제 생각에는 여기 여기까지면 이런 티에스엠씨 같은 대형주의 경우에는 그냥 어, 좀 더 싸게 매수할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백칠십육을 지키지 못하고 빠진다면 어, 그것은 여기서부터의 추가적인 하락을 좀 더 염두에 둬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티에스엠씨에 대한 제 생각을 좀 정리하자면 어, 여기가 여기까지는 좀 빠져도 괜찮다. 그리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저는 빠질 확률을 좀 더 높게 봅니다. 단 여기는 예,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에스엠에이치라는 이 반도체 이티에프인데요. 뭐 SOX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SOXX 한 배수짜리고요. 네, 전반적으로 미, 모양이 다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꾸물꾸물 올리다가 한 번에 빼버린 그림. 그래서 얘 또한 제가 설정해뒀던 일 차 라인 깼고 지금 이 차에서 간당간당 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약간 하락할 확률을 더 높게 보는데 만약에, 만약에 제 의견 틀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백오십이 이전의 스탑 라인 여기를 먼저 위로 돌파하게 된다면 어, 좀 더 상황이 좋아진다, 조정이 마무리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좀 하락 확률을 더 높게 봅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네, 나스닥 선물은 이 이십일 이평 지지는 받았는데 아직까지 이 추세선 위로 올라타지 못해서 이전과 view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표 발표 나오는데 그냥 거기 맞춰서 횡보한 느낌이다. 네, 스탑 라인 여전히 여기에 있습니다. 네, 티큐큐큐도 동일하고 이 칠십삼이라는 저항을 먼저 넘는지 보겠습니다. SOXL은 딱 삼십육에서 삼십칠에 저항이 걸렸죠. 네, 일 차적으로는 여기를 돌파하는지 볼 겁니다. 네, 하락 확률도 높게 보고 티큐와는 다르게 일봉상 이십이 평도 한 번에 뚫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저항도 다시금 이렇게 retest한 모습이었죠. 그래서 오늘 지표 발표 앞두고 좀 보합의 모양, 일 차 저항 삼십육, 이 차 저항 삼십칠 점 육입니다. 유에스디의 경우에는 엔비디아 덕분인지 SOXL보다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늘 좀 변동성이 있을 텐데 일종의 dead cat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에스디는 변동이 있을 건데 dead cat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정 끝나는 경우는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칠 저항 구간 위로 뚫을 때입니다. 엔비디아는 이 백이십구를 찍고 반등을 잘 해주었습니다. 지금 여기 백이십이 남아 있습니다. 어, 테슬라는 이전과 차트가 똑같습니다. 예. 어제와 의견 동일합니다. 음, 티엠에프는 오십삼 위 저항을 계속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로 이렇게 올라타면 불타기 할 겁니다. 네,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좋아 보입니다. 네, 벌써 목요일이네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